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G전자입니다. 주가는 벌써 2년 가까이 조정을 받으면서 고점 대비 반토막 가까이 났습니다. 현재 7만원 초반대까지 떨어진 상황에서 향후 우리 주가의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좀 중요해졌습니다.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뚜렷한 스탠스가 이어지면서 굉장히 가파른 외국인과 기관의 이탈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만 오로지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하고 있죠. 자, 이어서 신용 잔고율 보시겠습니다. 0.52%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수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전면 재개가 된 이후에 공매도 17%, 16%, 15% 좀 높은 비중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자릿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대차잔고도 가파르게 좀 반등해주고 있는 부분은 좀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좀 더 지켜는 봐야 되겠죠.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58조, 73조, 83조 여기까지 좋았는데 이후에 살짝 눌렸다가 82조에서 다시 올라갑니다. 87, 89조까지 올해, 그리고 내년에는 94조, 후년에는 100조 돌파. 그래서 꾸준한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단 매출 자체는 뭐 드라마틱하지는 않지만 상승 흐름 괜찮아 보이고요. 이어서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3조 9천, 4조, 3조 5천, 3조 6천, 3조 4천 거의 횡보 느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3조 중반대에서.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죠. 내년부터 드디어 좀 올라가는 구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년 4조, 후년 4조 5천 이런 식으로. 자, 순이익도 보시게 되면 작년에 좀 많이 눌렸고 올해부터는 그래도 상승 흐름 유지가 되는 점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영업이익이 조금은 아쉬운 상황입니다. 매출과 순이익은 괜찮은데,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분기에는 4,600에서 1,300으로 크게 떨어졌고요. 1분기에는 1조 3천에서 1조 2천, 약간 횡보 흐름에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폭은 많이 줄였고요. 자, 그리고 2분기 1조 1000에서 1조 약간 떨어지는 건 계속 유지가 됩니다. 다만 이제 3분기부터는 드디어 전년 대비 개선이 되죠. 7천에서 9천억으로 이제 좋아지는 분위기고, 4분기도 계속해서 좋아질 것으로 일단 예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겠습니다. 170, 160, 140 내려오다 다시 올라갑니다. 160까지. 그리고 올해부터 또 안정세 이어지면서 140, 130 향후에 계속해서 내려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단 100 중반대긴 한데 뭐 계속해서 좀 내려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 만큼 우리가 우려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ROE 보겠습니다. 13, 과거에는 괜찮았죠. 이후에는 6, 3, 1까지 떨어졌고요. 올해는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6.6까지 올라옵니다. 내년에는 8 진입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의 수익성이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크게 개선이 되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EPS도 올해부터 반등, 순이익과 마찬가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쁘진 않아 보이고요. 이어서 배당금 보시겠습니다. 올해 1254원 전년 대비 소폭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1.72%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배당도 어느 정도 소소하게 챙겨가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PER 9.89배, PBR은 0.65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 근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실적이 눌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주가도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 대비 재가치 받고 있는 주가의 상황이다. 자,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재가치 받고 있는 적정 주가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전자가 미래성장 동력으로 AI와 양자 컴퓨팅을 선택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방한을 해서 LG전자와 AI 및 양자 컴퓨팅 협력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업계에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특히 올해 마이크로소프트의 AI 데이터 센터 냉각기를 공급하고 AI 에이전트 공동 개발도 확대할 전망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마이크로소프트는 AI 데이터 센터 냉각기인 LG전자 chiller와 액체 냉각 시스템의 최종 품질 인증을 완료를 해서 향후 주문량을 크게 확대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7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한 LG전자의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AI 에이전트 학습과 알고리즘 개발에 또 초점을 둘 전망이라고 하니까 이제 향후에 이제 둘 간의 협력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LG전자는 기존 가전사업 경쟁력을 유지하면서 미래 기술을 활용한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여기에 글로벌 시장에서의 AI smart factory, 냉난방 공조 사업 등을 확대하면서 LG전자의 미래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동사는 4월부터 미국의 상호 관세 부과가 시작이 돼도 멕시코에서 생산 중인 냉장고, 오븐 등을 테네시 공장에서 이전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관세 우려에서는 조금 완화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고요. 지난해 4천억 원 이상 증가한 물류비는 선박의 공급 증가율이 수요 증가율을 2배 이상 상회하면서 선박 공급 과잉 현상으로 물류비는 전년 대비 6천억 원 이상 감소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냉난방 공조와 구독 서비스의 성장성이 두드러지고 HE와 전장 등의 성장세가 예고가 된 만큼 해당 부문들이 주가의 방향성을 결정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최근 AI를 적용한 가전제품 출시 확대 및 로봇 등 이런 프로젝트 성장도 주목할 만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LG전자 최고 경영자 사장은 지난 2일 LG전자 보통주 2,500주를 추가 장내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자사주 매입에 나섰고요. 책임 경영과 기업가치 제고에 대한 의지를 좀 내비친 것으로 시장에서는 풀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도법인 IPO도 호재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2분기 LG전자는 인도법인 현지 상장을 통해서 3조에서 5조 원의 자금 조달이 가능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인도 IPO 자금 조달로 자사주 매입과 냉난방 공조 부문 이 M&A 등이 예상이 되면서 인도 IPO는 곧 주주 환원 확대를 의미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LG전자는 철저한 현지화 전략을 바탕으로 초고효율 구현에 집중을 하면서 이 개발을 했던 HVAC 솔루션이 최근 싱가포르 초대형 물류센터에 공급이 됐다고 지난 2일 밝혔습니다.
자, 어떤 의미가 있냐. 그래서 동남아 공조시장에서 입지 확대에 기틀을 좀 마련했다는 점에서 우리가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주 관련된 좋은 내용도 있었습니다. 자, 최근의 이슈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고요. 뭐 전반적인 세계 증시에 좀 악재가 들이닥친 현재 상황이죠. 관세 이슈 오늘 특히 이제 발표가 되면서, 다만 이제 그래도 LG전자의 향후 재료 자체는 나쁘진 않은 상황이에요. 괜찮은 재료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직은 반등하기는 좀 힘든 현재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들어가서 가격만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우리가 굉장히 좀 긍정적인 가격이다라고 보기도 조금 애매해요. 그리고 물론 이제 향후에 좋아질 수 있는 재료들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반영한다면 충분히 지금도 싸다라고 말할 수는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증시의 상황을 또 고려한다면 그렇다고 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조금 하락이 더 진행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 충분히 열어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떨어지는 칼날 좀 위험합니다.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반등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봤을 때 7만 원 좀 깨져야지 우리가 들어갔을 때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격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앞자리가 6으로 바뀌었을 때 이럴 때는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메리트가 좀 있는 가격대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7만 원을 깨지면 들어가 볼 수 있겠다. 다만 지금은 좀 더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반대 의견 드렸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는 자, 1차와 최종으로 나눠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가 95,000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만원 최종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12만원까지 가려면 상당히 좀 오랜 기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일단은 열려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실적인 목표가는 저는 1차로 보는 게 맞다고 봐요. 95,000원. 여기 일단은 1차 목표로 노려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고, 자, 보유자분들 뭐 사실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손실이 크지 않으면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관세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좀 불안정한 증시의 상황, 변동성이 큰 장세 계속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는 만큼 당분간은 종목 교체를 원한다고 하셔도 이제 섣불리 좀 매수하는 것보다 일단은 좀 바닥 잡는 그리고 변동성이 조금 줄어든 그 구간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낫지 않겠나, 어느 종목이든. 그래서 그런 거를 개인적으로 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뭐 LG전자 나는 보유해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좀 중장기로 보유하셔도 지금은 뭐 잃을 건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로 대응하는 거는 뭐 향후에 실적도 그렇고 재료 자체도 또 AI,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이런 사업 재료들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성 좋으니까 계속해서 좀 중장기로 가져가셔도 문제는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라인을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6,000원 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상적인 구간은 여러분들 평단을 1차 목표가인 95,000원 밑으로 빼주시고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는 전략이 지금은 좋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평단이 이미 자, 86,000원 밑에 계신 분들 있죠? 여기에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만 하셔도 충분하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뭐 힘든 증시 잘 이겨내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